우선은 저희 안산대학교에서는 많은 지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뭐 해외 취업이라던가 이제 해외 인턴십을 가고 싶으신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준비를 하시고 있는 분들이라면 대학교에서 지원해주는 이제 비용적인 부분이라던가 기회라던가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를 모두 자기 것으로 만들어가지고 이제 활동을 하셨으면 좋겠고, 식품영양과 학생들은 이제 국가고시가 제일 큰 목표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면허증을 먼저 생각을 해보고 이제 면허증 공부를 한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해외 인턴십이라든지 이제 해외 취업, 이제 영어적인 부분들을 같이 공부를 하고 이제 활동을 하신다면 이제 영양사와 이제 해외 취업이나 인턴십 같은 이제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을 것 같다고, 네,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 이제 주어지는 기회를 잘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